네, 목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오백오십이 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우리 일 절과 사 절 찬양드리겠습니다. 오백오십이 장, <clears throat> 오백오십이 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삼십사 절까지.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삼십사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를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건 되지 아니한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너를 지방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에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어 새보다 얼마나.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나. 백합화를 생각해보라. 실, 어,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여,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 게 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이제 여러 가지 교훈으로 따르는 많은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먼저 누룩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외식되고 가식된 신앙에 대하여 경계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바리새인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어, 감추인 것처럼 보여졌지만 결국은 다 드러날 것이다. 어, 겉으로는 굉장히 경건하고 신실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 담아있는 잘못된 의도와 어, 왜곡된 신앙, 이러한 것들 때가 되면 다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아주 아주 꽁꽁 싸매어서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을 것 같았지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두운 데서 말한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골방에서 귀를 대고 서로 속삭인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될 것이다. 이 말은 뭐 말 그대로 감추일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 이제 우리가 신실한 마음과 바른 중심을 가지고 믿음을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의 신앙과 교회 밖에서의 신앙, 가정에서의 신앙, 직장에서의 신앙, 이 모든 신앙의 중심들을 바르게 세우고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당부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그 시대에 겉모양이 중심이 되어졌던 것이 뭐 그 시대도 마찬가지겠지만 오늘날도 마찬가지겠지요. 예, 겉모양, 겉으로 드러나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하는 그러한 이러한 생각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바르게 지켜나가야 할 참된 신앙의 도리들을 잘못되게 또 혹은 자기의 자랑으로 이렇게 왜곡시키지 않도록 우리는 더욱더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물질에 관하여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어, 부자, 아, 저기 형제 형한테 유, 유산을 나눠달라고 좀 부탁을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오늘 주님께서 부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이하에 소유에 대하여 또 우리가 무엇을 염려하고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에 대하여 쭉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물질이 중요하지 않, 않지가 않지 않습니까? 돈이 있어야 되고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있어야지 우리가 경제적인 활동도 하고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우고 또 우리의 삶이 좀 더 편리해지고 윤택해집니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더 낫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가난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소유에 대하여 누가 주인인가를 정확하게 알아라 라는 것이죠. 아, 내가 열심히 수고해서 내가 열심히 거두어 드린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왜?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얻을 수가 없는다는 것입니다.
어, 백합화를 보라, 뭐 까마귀를 보라, 이 말씀을 보십시오. 어, 뭐 열심히 수고하지 않고 뭐 열심히 농사짓지 않아도 다 때가 되면 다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고, 어, 이제 이 말은 여러분 뭐 일하지 말라 이 말이 아닙니다. 예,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채워주실 거야. 이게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좀 착각하지 말아야 되겠는데, 아, 이것은 누가 우리의 모든 것의 소유주이신가를 좀 알아라는 것입니다. 너무 사람들이 물질에 재물에 집착하다 보면 이게 마치 내 능력처럼 착각하게 되고, 어, 내 어떠한 것에 아주 이, 이, 이 소유에 어, 우리의 삶이 그냥 매몰되는 경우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어, 어떤 부자가 어, 소출이 너무 많아서 어, 더 이상 자기의 그 가지고 있는 창고에 들일 수 없으니 더 큰 창고를 지어가지고 거기다가 가득가득 쌓아놓고 이제 몇 년 동안은 편안히 쉬고 어, 편안히 먹고 놀자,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찾아가신, 어, 찾아가신. 누구의 소유다? 우리 하나님의 소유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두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신 것을 잘 선용하고 사용하는 것이 지혜롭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예물, 재물을 좋은 곳에, 하나님이 선하고 착한 곳에 쌓아둔다면 이것은 곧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쌓아두는 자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이 말씀의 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 하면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네, 제가 기도할 때, 헌금 봉헌 기도할 때 항상 말씀하고 고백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임을 항상 기억하는 것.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물을 쓸 때에, 우리에게 주신 재물을 쓸 때에 조심하게 돼요. 허투루 쓰지 않고, 어, 더러운 것에 쓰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쓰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질 때에 오늘 주님께서 어, 그 귀한 삶을 더 축복해 주시고 한 주님은 그러시지 않습니까? 아, 깨끗한 것은 더 깨끗하게, 귀한 것은 더 귀하게, 아름다운 것은 더 아름답게 닦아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세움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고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주님 앞에 귀하게 세움받는 믿음 되어서 무엇이든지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으로 더욱 굳건히 서시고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주님 전전에 주님 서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 주님의 선한 뜻에 합한 자로 귀한 믿음으로 진실한 믿음으로 주님 정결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외식하고 가식된 믿음, 이중적인 믿음, 참으로 삶과 믿음과 아버지 생각과 중심이 나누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 신실하게 주님을 따르며 참으로 바른 중심을 바르게 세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시선을 느끼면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잘못되어져 참으로 하나님보다 사람의 모습들을 바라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더욱더 신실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고 우리 주님이 행하셨던 그 귀한 믿음의 역사하심을 힘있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친절을 베풀고 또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고 회복하고 세워가며 겸손히 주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오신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수고하고 또 땀 흘리는 모든 소유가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그 귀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따라 더욱더 힘있게 쓰임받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추운 새벽이지만 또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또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주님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그 귀한 열정과 사모함을 기뻐 받으시고 또 주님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힘있게 응답하여 주심으로 그 삶 가운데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터전임을 항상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수고와 땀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 안에서 귀하고 아름다운 열매 가득가득 넘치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수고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열매 맺을 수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들로 우리 주님의 영광 위하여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더욱더 귀한 것으로 부으시고 기름 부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추운 겨울 건강 상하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옵소서. 요즘 독감이 많이 유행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강건하게 하시고 또, 또 연약한 성도들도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사 우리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모든 질병과 모든 통증과 모든 괴로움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과 회복과 치유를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더욱더 강건하게 지켜주시며 그 귀한 믿음이 아름다운 결실과 또한 주님의 영광의 증거로 세움받는 우리 귀한 어르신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교회의 다음 세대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생명들을 지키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믿음으로 굳건히 세우시며 하나님 이 세상의 악한 것에 물들지 않도록 주님 전염되어서 넘어지지 않도록 세상의 것을 따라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지켜주시고 주의 선한 귀한 생명들로 세워주옵소서. 특별히 오늘부터 우리 청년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오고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또한 수련회를 통하여 큰 은혜 받고 믿음으로 더욱 굳건히 세움받는 귀한 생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깊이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 큰 은혜를 받고 도전받고 비전으로 충만하여서 참으로 주님의 나라와 교회의 기둥과 같이 세움받는 귀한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또한 몽골 선교를 올해 앞두고 있습니다. 온 성도가 함께 기도하고 기대하고 또 주님 잘 준비하여서 참으로 하나님 열방을 향한 주님의 거룩한 복음의 역사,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며 맛보며 누리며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거룩한 부흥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 번 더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믿음의 거룩한 종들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주님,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옵소서. 형통하게 하옵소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적이 나타나게 하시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은혜가 충만히 나타나 하나님 따르는 기쁨과 즐거움과 감격이 아버지 충만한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